와, 미쳤다 이거 서클. 야, 여러분들 저기 올라갈까 철탑? 와, 이거 철탑 올라가면은 개 꿀잼각 되겠는데? 자, 이, 이제 여기 올라가는 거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합니다. 예, 여기 쉽지 않거든요. 아, 이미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. 잠깐만, 타임. 아니, 사람 있는 것 같은. 야, 개 조졌다 이거. 아니, 여기 사람이 있냐. 일단은요, 여기 내릴게요. 아우, 저 튀어나온 거 레드 존 맞고 안 죽냐 저거. 레드 존 맞고 죽어라.
철탑 잡으면 삼만 원.
알겠습니다. 어? 잠깐만 여러분들, 나 약간 좋은 생각 났다? 야, 나 개, 개 좋은 생각 났음. 얘 위잖아, 그죠? 여기다가 엄, 엄폐탄을 딱 던지는 거야. 그러면 이제 돌덩이가 위로 탁 떨어져가지고 쟤 뒤지지 않을까? 우와, 미친! <laughs> 야, 개레전드! 야, 졸라 천재! 야, 천재 메시지! <laughs> 야, 개레전드다 진짜. 와, 야, 졸라 천재다 진짜. 나 방금 소름이 돋았어, 소름이.
천재 안내. 역시 기대를 버리지 않아요.
아유, 삼만 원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소중한 삼만 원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자, 봅시다. 자, 지금 여기 위에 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. 저는 아래에다가 해놨고. 자, 어떻게 죽었는지. <laughs> 야, 야, 개잔인하게 죽었다. 와, 이 소름이네. <laughs> 야, 진짜 개레전드. 얘 시점에서도 보죠? <laughs> 와, 여기에 있는데 죽을 거라는 거는 얘는 절대 생각 못했을 거야. 와, 진짜 역대급입니다. 진짜 역대급.